네, 안녕하세요. 지킬앤하이드에서 엠마 역을 맡게 된 최수진입니다. 기쁘고 감개무량하고 라는 진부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. 근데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. 정말 기쁩니다. <laughs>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. <laughs> 제가 뮤지컬 지망생 시절에 너무너무 연습을 많이 했고 confrontation도 연습을 좀 해봤던 게 <laughs> 지금 이 순간 행복과 사랑이 아주 흘러 넘치는 나날입니다. 지킬앤하이드를 만났기 때문이죠. 엠마와 루시 사이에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그냥 감사함이에요. 만나게 된 타이밍도 그리고 과정도 네, 감사함입니다. <laughs> 저는 In His Eyes라는 곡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여성 듀엣이 많이 없어요. 너무나도 다른 환경에 놓인 두 여성이 부르는 그 조화로움이 너무 감동적인 넘버라고 생각합니다. 둘 다 할 수 있지 않나요? 지킬을 맡으면 하이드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<laughs> 하나만 딱 골라야 한다면 전 지킬이 훨씬 지금 이 순간을 부르잖아요. <laughs> 당차고 강한 여성이 아닐까 싶어요. 이러한 면이 있는 캐릭터는 또 처음이라서 연구가 좀 필요할 것 같고, 역대 알돈자를 맡았던 배우 중에 엠마를 맡은 배우가 손에 꼽더라고요. 발성적으로도 레슨까지 받아보면서 <laughs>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저를 항상 이렇게 품어주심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시집을 가더라도 언제나 찾아올 수 있는 친정집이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단 하나의 선택, 지킬앤하이드 아시죠? 꼭 보셔야 한다면 이 뮤지컬입니다. 또 제가 나오니까요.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고 요번에 좀 긴 호흡으로 여러분 찾아갈 테니까 그렇다고 언제든 볼 수 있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하루빨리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